오늘 경기는 대구 대 릴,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비가 오는 날씨 속에서도 경기를 보기 위해서 낮부터 참 많은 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대구 대 릴. 차라노글루 어디로 보낼까요? 슈팅!
아,
위협적인 슈팅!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길게 찔러줍니다. 오바메양 받을 수 있을지.
오!
왔어요! 상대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입니다. 티아고 줄 곳을 찾습니다. 라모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공간을 노립니다. 대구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티아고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자, 크로스 갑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베르나르두 실바, 차라노글루 앞으로 찔러줍니다. 릴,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열렸어요. 대구 볼을 되찾습니다. 에덴 아자르, 앙헬 디마리아 스루 패스합니다. 여기서 제치입니다. 차라노글루 스루 패스, 라모스 패스 가로챕니다.
앙헬 디마리아, 베라티, 베라티 한 번에 롱 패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뒷공간으로 디마리아. 공간으로 패스. 낮게 깔아찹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카운터 시도. 릴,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릴로서는 중원 압박을 잘하고 있어요. 상대 패스를 원천 봉쇄하고 있거든요.
티아고. 자, 왼쪽 봤어요. 아스필리쿠에타 공을 빼앗습니다. 쿨리발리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 슈팅! 이걸 막았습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앙헬 디마리아 길게 찔러주는 패스. 쿨리발리 흐름을 끊었습니다. 아스필리쿠에타, 루이스 수아레스 뒷공간으로 아자르 기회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릴 반칙을 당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앙헬 디마리아. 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쿨리발리, 에덴 아자르, 라모스 공 끊어냅니다. 앙헬 디마리아 뒷공간을 봤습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로드리게스, 베르나르두 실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받을 수 있을까요?
아자르 기회입니다. 슈팅! 골! 후반 들어서 경기의 균형이 깨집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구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아, 이건 좀 길었네요. 역습입니다. 제쳤습니다. 티아고, 티아고 들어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자, 올렸습니다. 베라티 길게 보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찬스입니다. 슈팅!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아스필리쿠에타. 자, 반격 기회입니다. 찍어 찾은 공. 라모스 패스 인터셉트. 대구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스필리쿠에타 전방으로 길게 패스. 반대편으로 돌립니다. 베르나르두 실바. 실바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릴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에덴 아자르 뒷공간으로.
티아고, 대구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릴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때
와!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폴 포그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스루 패스. 찔러줍니다. 온사이드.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차라노글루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릴 볼을 되찾아옵니다. 차라노글루 뒷공간으로 빠집니다. 찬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슛! 골! 네, 이걸로 승부는 굳어진 것 같은데요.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침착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릴, 어쩌면 쐐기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 시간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릴 승리를 가져갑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릴로서는 중앙을 집중 공략한 것이 주요했습니다. 드리블이 좋은 선수가 있다는 건 이럴 때 큰 장점이죠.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